미미 미미 미미
Meowmi Family Show.
지금부터 시작. 예, 예, 예. 예.
아, 미미야, 이제 그만 장난감 정리해야지. 오늘은 대청소 날이니까 정리 다 하고 나서 텔레비전 보자.
난 엄마가 너무너무 싫어. 엄마 저리 가.
아가 아가 엄마에게 화가 나더라도 엄마는 널 사랑해. 상처 주는 말은 함부로 해선 안 돼. 맘이 정말 아파. 화가 나고 속상할수록 예쁘게 말해요. 맘을 전할 수 있게. 화가 나고 속상할수록 천천히 말해요. 다 이해할 수 있게.
난 아빠가 너무너무 싫어. 아빠 저리 가.
아가 아가 아빠에게 화가 나더라도 아빠는 널 사랑해. 상처 주는 말은 함부로 해선 안 돼. 맘이 정말 아파. 화가 나고 속상할수록 예쁘게 말해요. 맘을 전할 수 있게. 화가 나고 속상할수록 천천히 말해요. 다 이해할 수 있게.
화가 나고 속상할수록 예쁘게 천천히 상처 주지 않고 정답게 말할게요.
사랑해요. 사랑해요.
엄마 아빠도 사랑해.
엄마 아빠도 사랑해.
엄마, 아빠, 죄송해요.
너.
앞으로 예쁘게 천천히 말할게요. 저도요. <laughs> 어? 와, 와, 어? 예. 어?
화가 날 땐 심호흡을 한번 해보세요. 이어서 자기의 생각과 화난 이유를 말해봐요.
그림 다 그리고 같이 놀아줄게.
이렇게 말하면 상대방이 이해해줄 수 있어요. 남에게 상처 주는 말도 하고 싶지 않게 될 거예요.